친구들 안녕! 럭키 강이의 강이에요. 오늘은 신화가 있는 짜잔! 아쿠아파크에 놀러왔어요. 여기는 정말 신기한 물고기 친구들이 강이를 기다리고 있대요. 그럼 빨리 만나러 가볼까요? Go go! 요 친구들, 이제 본격적으로 아쿠아리움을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아쿠아리움 시나가와. 와, 친구들, 여기는 바이킹을 타는 곳인가 봐요. 아쿠아리움에 무슨 바이킹? 한번 타러 내려가 볼까요? 엄청 크다. 처음이에요, 아쿠아리움에 바이킹이라니. 어, 친구들 움직여요. 어, 움직인다. 와, 멋있다. 오! <laughs> 떠나자! 친구들, 여기서부터는 큰 물고기들을 볼 수 있대요. 과연 얼마나 큰 물고기인지 들어가 볼게요. 바다의 포식자죠. 점박이 상어의 점박이, 등에 막 점들이 막 나 있어요. 인사해줘, 강이가 왔어. 근데 친구들 봐봐요. 상어랑 물고기랑 같이 있어요. 착한 상어인가 봐요. 오. 우와. 두 마리의 상어가 있는데 물고기들이 이렇게 아무렇지도 않게 다니다니. 친구들 여기 봐봐요. 와, 수달이다. 수영만 잘하는 게 아니라 나무도 잘 타는데요? 우와, 부럽다. 나무도 잘 타고 수영도 잘하고. 여기에는 펭귄 친구들이 있어요. 펭귄이 하늘을 날고 싶나 봐요. 친구들 바다표범이 박수 치고 있어요. 박수! 과연 받을 수 있을까요? 오, 노란색? 오. 친구들, 아쿠아리움에는 이렇게 항상 기념품관이 있죠. 지니한테 선물을 골라주러 한번 가볼게요. 뿅!
짜잔, 핑크 펭귄이에요. 정말 귀엽다. 진이 이거 사다 줄까? 마음에 들어 할라나? 친구들, 여기 액세서리가 있어요. 가재도 있고 상어도 있고 반지도 있어요, 친구들. 강이 손에 들어갈까요? 오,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짜잔. 친구들, 이거 봐요. 이 알이 있는데 물에 담궈 놓으면 펭귄이 부화한대요. 정말 신기한데 강이가 좀 사볼까요? 여기 회전목마 같은 게 있어요. 상어도 있고 조개도 있고. 와, 타보고 싶다. 한번 강이가 한번 탑승해볼까요? 친구들, 강이가 회전목마를 탈 거예요. 엄청 무서운 상어를 탔어요. 강이는 상어가 무섭지 않다고요? 이랴! 이랴! 출발! 오, 친구들 정말 재밌는 것 같아요. 가장 무서운 상어를 탔는데 상어가 강이를 안전하게 데려다 주겠죠? 오, 친구들 옆에 돌고래, 물개, 그리고 수달, 엄청 많은 친구들이 강이와 함께 헤엄치고 있어요. 오, 옆에 있는 수달은 거꾸로 가고 있어요. 지금 뒤집어서 가고 있어요. 수달 안녕. 오, 여기는 또 어떤 곳이 있을까요? 친구들 정말 신기해요. 잘 봐봐요. 돌하고 뽀뽀를 해요. 돌에게. 우와, 조명의 해파리를 보니까 정말 이뻐요. 투명색인 줄 알았는데 이렇게 아름다울 수가. 해파리가 엄청 커요. 강이가 좀 전에 본 거에 한, 한 열 배 되는 것 같아요. 와. 친구들 여기 보면은 네잎클로버처럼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무늬가 있어요. 행운의 해파리인가? 친구들, 이 해파리는 다리가 엄청 길어요. 어, 이렇게 있으면 서로 엉켜가지고 다리가 안 꼬일까? 어, 강이 같으면 꼬일 것 같은데. 헉, 핑크색! 조명 때문에 그런 거겠죠, 친구들? 우와, 이 친구랑 이 친구랑 좀 달라요. 이 친구는 좀 무늬가 있어요. 우와, 오, 친구들! 가오리예요. 안녕!
친구들 봐봐요. 우와. 강이는 이렇게 큰 가오리는 처음 봐요. 우와. 안녕. 양쪽에 저렇게 사이사이에 눈이 있어요, 친구들. 친구들, 이거는 상어일까요? 코가 정말 긴데요. 피노키오처럼 거짓말을 많이 해서 그런가? 오, 이 친구는 화난 것 같아요. 그래 보이지 않나요, 친구들? 다른 친구들은 웃고 있는 것 같은데 이 친구는 꼭 화가 난 것 같아요. 어때요, 친구들? 똑같나요? 음. 친구들, 여기는 돌고래 쇼를 한대요. 빨리 한번 구경하러 가볼까요? 친구들, 돌고래 있어요, 돌고래! 오! 친구들, 이제 돌고래 쇼가 시작하려나 봐요. 돌고래들이 모이고 있어요. 오늘은 강이가 신화가와 있는 아쿠아파크에서 여러 물고기들과 돌고래 쇼도 봤는데 여러분 어땠어요? 재밌었나요? 그럼 강이는 더 재밌는 곳에서 다시 돌아올게요. 친구들, 안녕! 오.